고통 끝에 죽음이
그럭저럭
이젠
온다.
뭐래?
늦었어. 하찮아. 별로야. 멍청하게 딱히 넘어설 것도 없는데 절망적이지?
따분해. 흥미없는데 머리를 쪼개줄게.
흥미 없어. 멍청하게 해. 내 앞에서 사라져. 절망적. 사라지랬잖아. 별로야. 멍청하게 확실하게 없애줄게.
흥미 없어.
절망적이지?
건방진데?
별로야.
별론데?
멍청하게. 이젠 질렸어. 이 기술로 죽는 걸 영광으로 생각해.
죽음이 소리 없이 기어간다.
안녕. 흥미 없어. 한심해. 멍청하게. 응.
수준 차이가 느껴져?
흥미 없어. 절망적이지?
예뻐.
이젠 늦었어. 절망적이지? 절망적이지? 다 망가뜨리겠어.
혼낼까?
건방진데? 한심하네.
너무
쉬워. 불쾌해. 한심한 것도 절망적이지?
내 앞에서 사라져. 나만
남으면 돼. 멍청하게. 한심해. 응. 절망적이지? 건방진데?
웃기게 죽어봐.
흥미 없어. 절망적이지? 한심한 것도.
독은 다시 번질 것이다.
별로야. 절망적이지?
아니!
건방진데? 이젠 늦었어. 흥미 없어. 절망적이지?
이리 와서 네가 테이블이 되도록 해.